중국 본토 A주 상장사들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본격화되면서 시장의 관심이 실적 우수 종목에 집중되고 있습니다. 중국 관영 증권시보 산하의 데이터 산출 플랫폼 수쥐바오 통계에 따르면 시월 이십일일 기준 백사십 개 이상의 종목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확정치를 공식 발표한 가운데 절반이 넘는 약 칠십여 개 종목의 삼 분기 순이익이 이 분기 대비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특히 이 개 분기 연속 플러스 성장을 이뤄내며 실적 개선세의 지속성을 입증한 기업이 늘었다는 점에서 주목되는데요. 이는 단기적 요인에 따른 영향이 아닌 기업의 구조적인 경영 개선이 이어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. 그중 이 분기에 흑자를 기록한 동시에 삼 분기 순이익이 전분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종목은 스물한 개에 달했고, 이 가운데 여덟 개 주는 삼 분기 순이익이 전분기 대비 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는데요. 특히 에이아이나 핵심 소재 관련 기업들의 순이익이 대폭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대표적으로 반도체 광기술, 에이아이 지능형 센서, 유연복합 소재 개발에 종사하는 광포 주식은 삼 분기 순이익이 전분기 대비 무려 사천오백구십육 퍼센트 폭증했습니다. 다만 이 분기 실적이 낮았던 기저효과가 반영된 결과라는 점에서 진정한 실적 개선으로 판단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는 평가입니다. 단일 분기 실적 개선은 계절적 요인이나 일시적 요인의 영향일 수 있지만 이 개 분기 연속 수익이 늘어난 것은 경영의 지속적 개선세를 보다 명확히 보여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는 평가인데요. 삼 분기 실적 확정치와 전망치를 공개한 기업을 모두 포함할 때 올해 삼 개 분기 흑자를 달성한 동시에 이 분기와 삼 분기 모두 순이익이 전분기 대비 증가한 상장사는 팔십 개 주로 추려집니다. 그중 십팔 개 주는 삼 개 분기의 전년 동기 대비 순이익 증가율이 백 퍼센트를 넘어섰는데요. 대표적으로 인쇄회로기판과 화약시약을 개발하는 광화과기는 무려 열두 배 이상의 순이익 증가율로 일 위를 차지했고, 각종 밸브 제품의 제조무역, 철광석 채굴 판매, 부동산 개발 등의 사업에 종사하는 광동명주 역시 최대 열 배 이상 성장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 개 분기 연속 플러스 성장을 달성한 팔십 개 주가 속한 섹터를 살펴보면 전자, 전력설비, 공공사업, 인프라화공, 비철금속 산업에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테마별로는 에이아이, 반도체, 희토류, 순금 등과 관련한 상장사의 실적 개선세가 두드러졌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전자산업에서 가장 많은 열네 개 종목이 나왔습니다.
대표적으로 중앙처리장치와 domain control unit 등 최첨단 프로세서 연구개발업체 해광정보는 에이아이 프로세서 수요 확대에 힘입어 삼 개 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팔 점 오육 퍼센트 늘었고, 중국판 엔비디아로 불리는 캠브리콘은 삼 개 분기 매출과 순이익이 이천삼백팔십육 점 삼팔 퍼센트와 삼백이십일 점 실적이 꾸준히 개선되고 있는 기업 중에서도 valuation 매력이 높은 저평가주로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. 이 개 분기 연속 플러스 성장을 기록한 팔십 개 종목 중 주가 수익 비율이 삼십 배 미만인 종목은 스물여덟 개로 압축됐고, 그 중에서도 중국 대형 보험사 신화생명보험의 피이알이 칠 점 일이 배로 가장 낮았습니다. 자금 유입 규모 측면에서는 중국 국영 광물개발업체 자금광업, 보안제품 솔루션 제공업체 하이크비전, 중국 일 위 코발트 생산업체 저장화우 코발트, 세계 최대 전기차 배터리 생산업체 닝더스다이, 염화칼륨 생산 판매업체 청해염화공업, 알루미늄 제품 및 석탄 생산가공업체 신화석탄발전, 상품거래 플랫폼 개발운영업체 소상품시티의 일곱 개 주로는 최근 한 달간 각각 일억 위안 이상의 자금이 순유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들 일곱 개 주의 시월 이십이일 최신 종가 기준 피이알은 모두 삼십 배 미만입니다.